영등포구가 노인상담센터 개소 이 주년을 맞아 기념식을 가졌습니다. 삼십 일 문래 청소년 수련관에서 열린 이날 행사는 조길형 구청장과 대한노인회 류춘선 회장을 비롯해 노인상담 자원봉사자 등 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노인상담센터 활동 사례 발표가 진행됐고 노인복지 사업 활성화를 위한 후원금 전달식이 이루어져 뜻깊은 시간을 가졌습니다. 조길형 구청장은 인사말을 통해 앞으로 노인복지가 더 발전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전했습니다.
오늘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앞으로 노인 복지가 더 발전할 수 있도록, 더 성장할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
이 자리에 참석한 류춘선 회장은 축사를 통해 노인들을 위해 애써주는 상담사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.
좀 짓궂게 찾아다니면서 노인들을 아주 그냥 행복한 그러한 그 나중에는 찾아오라고 자꾸 어, 이렇게 기다리는 노인들이 있을 수 있도록 이렇게 애써주시는 상담사 여러분들의 노고는 대단합니다. 다시 한번 박수 좀 쳐주세요.
이날 한국거래소 김봉수 이사장은 대한노인회의 노인복지 증진을 위한 후원금 칠천사백만 원을 전달하며 어르신들을 위해 잘 사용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. 한편 한국거래소는 지난 이천십일 년 오월 영등포구 노인상담센터가 개설될 수 있도록 상담센터 조성 비용 전액을 지원하고 지난해 오월에도 인프라 강화 지원금을 후원하며 노인복지 증진을 위해 힘써오고 있습니다.